출발! 자, 시월 십일일 음, 아침 달리기입니다. 어, 운동은 총 사십 분, 오 분 걷기, 삼십 분 달리기, 오 분 마무리 운동, 중간에 음, 턱걸이, 어, 기초 인버티드 로우, 음, 삼 회 십 세트, 그 다음에 음, 팔굽혀펴기 십오 회 삼 세트. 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하늘에 달이 어, 예쁘게 떴습니다. 그 다음에 평행봉 해가지고 오늘의 운동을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오 분 걷기 하고 이따가 어, 천변에 가가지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가 없는 도로 사진 한 장 찍어가지고, 아, 이게 빛번짐이 있어가지고 사진 한 장 찍고 있다가 어, 인스타그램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가 전주 천변 달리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년 시월 십일일 어, 지금 전주 천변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달이 지금 어, 사라지는 삭인 시기입니다. 그래서 아까 잠깐 보여드렸는데 제 카메라에는 잘 보이지는 않지만 어, 지금 그때 보름달, 추석 보름달 그 달이 지금 사라지고 있는 시기입니다. 근데 그 옆에 어떤 지금 되게 반짝이는 별이 보이는데 그 별이 뭔지는 모르겠거든요. 근데 저건 행성인 것 같아요. 지금 시기에 뭐 목성하고 토성이었나? 어, 그게 보인다고 들었었는데 저는 정확히 어떤 어, 행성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목성, 토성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되게 밝더라고요. 카메라로 제 거가 지금 삼십 배 줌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달 이렇게 좀 찍어 보려고 했는데 어, 그 옆에 보이길래 한번 찍어봤더니 되게 밝은, 아주 밝은 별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행성이더라고요. 아마 그럴 거라고 생각이 들고, 어, 어제는 눈을 떴더니 여섯 시 다 돼가지고, 어, 출근을 해야 돼서, 어, 달리진 않았습니다. 어, 아, 이게 제가 동굴을 지나면서, 그러니까 동굴이라기보다는 터널을 지나면서 맨날, 어, 생각하는 대로 살자, 어, 사는 대로 생각하지 말자라고 하는데, 사는 대로 생각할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계획하는 대로 한번 또 살아보려고 노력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어, 한 달 술 참기를 하고 있는데, 어, 어제, 어제 몸무게를 쟀는데 칠십육 점 오인 거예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몸무게를 이제 오백 밀리리터 아침에 달리기 할 때 좀 수분이 필요할 것 같아서 물을 오백 밀리리터를 마시고, 어, 체중계에 올라갔더니 몸무게가 칠십칠 점 삼 킬로그램인 거예요. 어, 나 진짜 음, 충격이 컸습니다. 또 사실, 어, 술을 먹지 않으면 살이 빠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한 구 일? 십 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오늘까지 해서, 어, 그 정도 됐는데 살이 빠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충격에 지금 휩싸여 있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어, 술을 참는다라는 것이 저한테는 큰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왜냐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많이 마시는 건 아니거든요. 어쨌든 퇴근하고 와가지고, 어, 막걸리 한 병, 좀 과하게 먹으면 두 병 이렇게 먹는 거고, 그리고 마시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음, 거의 매일 달리기 하고 그렇기 때문에 뭐 생활에 무리가 있거나 그렇진 않았지만, 어, 그래도 그런 부분들을, 어, 제 삶에 있어서 조금은 없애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지금 사실 참는 거거든요. 몸무게도 몸무게지만, 어, 삶 속에 제가 저녁에 술을 마시다 보니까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없어져 가지고 아이들이 뭐 해달라고 할 때 같이 하지 못하는 시간들이 있어서 그 시간을 함께하기 위한, 어, 그 시간을 만들기 위해 지금 저녁에 술을 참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만들었냐, 술을 참아서. 그렇지도 않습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어, 한 일, 이 년, 코로나 터지고 일, 이 년 사이에 애들하고 그런 관계도 썩 좋지 않았거든요. 집에만 있고 밖에서 생활하지 못하고 그런 것들이 아이들하고도 어, 지내는데 좀 영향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관계 회복을 위해 사실은 술을 참고 있는 거거든요. 어, 여러 가지 복잡한, 어, 상황들이 있어가지고, 어, 그런 부분들을 이길 수 있는 그런 부모가 돼야 되는데 그런 부모가 되지 못해가지고 좀 미안한 마음이 많습니다. 그런 시간들을 갖기 위해서 지금 술을 꾹 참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월 말까지, 시월 말까지는 꼭 참아가지고 성공하고, 어, 그 십일월부터는 아내랑 얘기했는데, 어, 한 달에 두 번 이렇게 같이 아내랑 마시는 시간을, 어, 갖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는 뭐 아내랑 갖는 시간으로 가져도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제가 지금 뭐 아까 얘기했지만 아이들과의 그런 관계, 좋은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뭘 하겠다 했지만 사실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실에 있는 책상을, 테이블이죠. 테이블을 꺼내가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원래는 벽 쪽에 붙여놨었는데, 어, 양쪽으로 띄어가지고 거기에 앉아서, 어, 도란도란 이야기하는 시간을 좀 갖기 시작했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어, 변화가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제도 앉아가지고 아들의 결초보은이라, 결초보은 책 읽고 그 결초보은에 대해서, 어, 이야기 나누고, 아들 보고 결초보은 좀 읽은 소감 써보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가 한 두 줄? 뭐 큰 글씨로 두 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어, 착한 일을 하면 복을 받게 된다, 뭐 이런 내용으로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처음에 제가 이야기할 때는 변화가 없었다라고 했는데 사실 어떻게 지금 달리면서 생각해보고 얘기하니까 변화가 있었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 술을 마시지 않는다라는 것은, 어, 분명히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좋은 신호라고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달리면서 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끊지 않고 이야기한 이유는 어, 이야기하다 보니까 뭐 변화가 있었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어서 그 점을 얘기하고 싶어서입니다. 지금 어, 제가 건 일 년 팔 개월, 아니다, 구월 넘어갔으니까 일 년 구 개월 정도 달리기를 하고 있었고, 어, 징검다리가 나왔습니다. 일 년 구 개월 동안 달리기를 하고 있었고 몸무게의 변화가 없었다. 그 몸무게의 변화가 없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술이었다 어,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시월 한 달 도전해보고 싶은 게 지금 금주거든요. 그래서 금주를 시도를 했고, 그 금주를 시도하는 것 속에서는 다이어트도 있지만 저녁 시간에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없어지면서 애들이 텔레비전 보고 그런 영상 속에 빠져드는 것이 되게 컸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조금은 줄여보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지금, 어, 제가 금주를 하고 있는 거고, 어, 솔직히 술을 마시지 않으면 살이 빠질 줄 알았다. 하지만 살은 빠지지 않았다. 이게 음식 조절이 꼭 필요하구나라는 것을, 어, 지금 한 열흘 동안 뛰면서 <laughs> 느끼고 있습니다. 근데 심리라는 게 되게 웃긴 게, 어, 뭔가를 참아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 더 먹고 싶고, 어, 술을 못 먹으니까 술을 못 마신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뇌가 저에게 보상하라고 자꾸 얘기를 하나 봐요. 자꾸 과자 같은 거 그런 것들이 눈에 보이면 먹게 되더라고요. 근데 뭐 이것도, 어, 한 달 지나면, 그 시기가 지나면 또 괜찮아지지 않을까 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우선 시월 지금 한 열흘 술 참고 가장 좋아진 점은, 어, 몸무게는 빠지지 않았지만 아이들과, 어, 이야기하는 시간이 늘었다라는 거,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하려고 노력한다라는 것이, 어, 저에게 있어서 금주와 함께 찾아온 변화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지금 떠들면서 달렸더니 십팔 분이 지났네요. 어, 상당히, 어, 많이 촬영이 됐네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촬영을 끄고, 어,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달리기는 지금 중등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달리면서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의 달리기. 어, 그러면 한번 이제 나머지 시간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셋, 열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이십구 분 정도 달렸고, 어, 페이스는 방금 십일 초대였는데 달리기 할 때는 한 육 분 정도 되거든요. 육 분 십오 초, 이십 초. 근데 이제 어, 멈출 휴대폰을 꺼내거나 그럴 때 보면 십일, 평균 페이스가 한 십일 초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평균 달리기 페이스는 한 육 분 이십, 삼십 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지금 여기 온 이유는 저 터널, 어, 저의 외침, 저의 다짐, 그런 것을 또 외쳐보려고 지금 휴대폰을 켰습니다. 같이, 어, 그런 인생을 살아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한번 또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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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는 대로 살자! 사는 대로 생각하지 말자! 야! 그리고 이렇게 와서 하늘을 쫙 보면, 아, 기분이 좋다는 거죠. 아, 제가 지금 여기 이거 서곡교인가? 이 서곡교를 지나오면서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짊어지고 다니는 가방 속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상당히 무겁거든요. 뭔가 보지도 않으면서 넣어가지고 다니는 것들, 아, 갑자기 생각이 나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계획이 없는 사람들의 특징이겠죠. 그 중에 가장 오래된 게 뭐냐면 바인더거든요. 쓰리피 바인더. 사실 그 쓰리피 바인더를 배우고, 어, 사서 작성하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아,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계획처럼. 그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대로 표시를 하면서 뭔가 한다라는 거, 그것이 삶을 바꿔줄 거라는 생각이 분명히 드는데 잘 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 다리를 건너오면서 가방의 무게가 생각이 들었고, 그 가방의 무게 속에 쓰리피 바인더가 들어있고, 어, 상당히 무게가 나가거든요. 그게 계획뿐만 세우는 게 아니라 뭐 인생을 사는 플랜이라든지 뭐 기록할 수 있는 연습장, 독서 기록장, 어, 여러 가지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상당히 무거운데, 그걸 <laughs> 매번 가방에 넣어 다니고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기록을 하지 않았다라는 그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또다시 도전을 또 해봐야 되겠다. 계획 세우기를. 어, 아침에 씻고 뭐하고 출근하면, 어, 자리에 앉아서 오늘의 계획을 세워가지고, 어, 한번 그 계획대로, 어, 생각하는 대로 살아보는, 어, 시월 십일일을 한번, 어, 살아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그런 작은 변화, 사실 항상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왜 나는 변하지 않지? 아, 변화가 없네 하는 그런, 그리고 다른 사람을 보면서 저 사람은 저만큼 나아갔는데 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참 속상할 때가 많은데, 어, 퓨처 셀프라는 책을 읽고 변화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라는 이야기를 들었, 읽었거든요. 그래서 나도 무엇인가 분명히 변화했고 그 변화 속에는 분명히 발전이 있을 것이고 그렇게 생각하고, 어, 지금 얘기한 것처럼 바인더도 다시 작성을 해보고, 어, 지금 그나마 그림도 그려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변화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십삼 분 달리기 했고, 여기 위에 올라가면 평행봉이 있거든요. 평행봉에서 어, 삼십 초 오래 버티기 딥스 어저께 다섯 개 여섯 개인가 했거든요. 그 딥스 하고, 어, 집에까지 가는 것으로 해가지고 마무리 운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십일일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